네, 안녕하세요. 자무게이머 조커스. 오늘도 녹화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드릴 리플레이 영상은 도레미코드, 네, 도레미코드입니다. 하얀숲 보여드릴까 했는데 하얀숲은 리플레이가 많아가지고 다른 애들하고 교차하면서 보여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 도레미코드인데 나 이거 기억 안 나. <laughs> 어, 듀얼리스트컵 하기 전에 그거여서, 아, 그거네요. 근데 도레미코드 딱히 달라진 건 없고, 달라진 건 없고 그냥 환주 도레미인데 후아로스 던졌는데 이거 우라라로 막네요. 네. 요즘은 후아로스 던져도 우라라로 막긴 그래. <laughs> 증지 떨어질까봐 수, 순간 고민하게 된데도 후아로스 막고 증지를 막아야 되나 이 생각 드는데, 증지 떨어지면은 어차피 후아로스 그냥 막습니다. 네. 증지 떨어지면 그냥 나가서. 아, 여기서 포형. <coughs> 야, 덱리를 바꿨던가? 아니, 그, 그 아스트로고프 매지션 그거 두 장 넣어놓는 덱이긴 할 텐데, 자, 삼절제로 두 장 들어간다. 전개가 안 돼서 두 장 드로우 해야 돼요. 네. 다행히도 루플랭 패로 가져왔기 때문에 루플랭 일반 소환하면서 루플레 나와주고, 이런 루플레 효과로 묘지에서 루플랭이 특수 소환되죠. 그리고 쿠플레 효과로 발동해서 덱에서 네, 환주 협조곡 서치옵니다. 환주 협조곡의 임팩트 발동, 융합소장, 융합소환, 스펙타큘러 바흐. 이러면, 이러면은 개체수 한 장 부족한 대신에 그 오스티나토 전개는 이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아스트로프 매지션이 패 있어가지고, 자, 루플랭 효과로 묘지로 루플랭 보내고 두 장의 몬스터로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해 스위치 소환, 오더아이즈 앱솔루트 드래곤 나와주죠. 그리고 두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커 세트 서킷 콤바인 링크 소환, 크로시프 나와주고 환주 협조곡하고 바흐 효과 루플레 특수 소환, 바, 루플랭이 지금 묘지에 있기 때문에 아, 이거를 크로시프를 막네요. 그형이 한 장 더 있었어 근데? 크로시프 안 막았으면 개체수 개체수 늘리기 됐거든. 이거 어, 보텍스 드래곤 나오면서 개체수 늘리기 됐는데, 이러면은 그거 그 두 장 나오면서 이 두 장으로 됐었거든요. 어, 펜듈럼의 신이 나올 수 있었는데 맞아가지고 비욘드 더 펜듈럼부터 소환을 하네요. 네, 비욘드 더 펜듈럼. 펜듈럼 패악문에 맞서서 하면은 그래도 개체수는 늘릴 수 있어요. 흔들려라 펜듈럼 와라와레 오래는 몬스터 사치 한 장, 두 장, 세 장 특수 소환하면서 패악문의 마술사 효과 비욘드 더 펜듈럼으로 두 장 파괴하죠. 아스트로고프 매지션이 패 있어가지고 좀 파괴하는 게 맞아. 태양령의 혼 풀 가져오고 아스트로고프 매지션 나오면서 개체수 네 장까지 늘어나고 쿠플레 서치 오고 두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크 세트 서킷 콤바인 훌리아부터 소환해주고요. 훌, 훌리아를 쿨리아 링크 마커를 안 막는 게 본래는 맞긴 했는데 이게 얘가 지금 얘를 써야 돼서 <laughs> 그리, 트로이메어 그리폰 쓸 거면은 이제 보텍스도 얘 링크 마커 앞에 있어야 돼서 쿠플라를, 아니 그, 그 쿨리아를 여기 소환하는 게 맞아요. 아, 헤비 메탈포즈 엘렉트럼 나와줍니다. 엘렉트럼 이펙트 발동. 그래서 큐티아 돌리면서 큐티아 패로 가져오고요. 엑스렉트럼 효과로 한 장 들어오고 쿨리아, 아 쿨리아가 패 있었구나. 패 있었나? 처음부터 있었나요? 그래서 된 거구나. 그래서 펜듈럼 스케일 세팅해주고 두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크 세트 서프콘 바이 링크 소환 엑시즈 더 펜듈럼 나와줍니다. 이게 쿨리아가 없었으면 쿨리아 서치해 왔었어야 됐을 거야. 그 헤비 메탈포제로. 왜냐면 얘 쿨리아 효과 발동하려면요. 그리고 엑스, 엑시즈 더 펜듈럼 효과로 아스트로고평 메이션 패로 가져오고요. 효과로 묘지 소생하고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사 링크 소환해줍니다. 이러면은 특수락, 특수 효과락, permission 한 번, permission 두 번, permission 두 번. 패왕룡의 혼은? 야, 패왕룡의 혼을 쓰기가 애매하긴 하거든? 근데 이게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치울 거야. <laughs> 그쵸? 치우겠죠? 전개를 하려고 하면은 특수락이 걸려있는 얘를 치워야 되기 때문에 얘를 치우면 그때 여기에 써주면 됩니다. 네. 결국 상대가 서렌더를 치고 나갔습니다. 네. 트로이메어 그리폰을 안 치우면은 특수락 걸려가지고 어지간해서는 전개를 못하기 때문에 얘를 치워줄 거기 때문에 패왕룡의 혼도 이제 필드 싹 날리는 거, 패왕고블린 모두 각이 나올 거예요. 트로이메어 그리폰 치워주면 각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전개, 애초에 얘 쓴다는 것 자체가 상대가 전개를 했다, 전개를 좀 했다는 거거든, 필드에. 그 시점에서 얘는 치워져 있을 겁니다. 높은 확률로. 얘를 안 치우면 전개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 필드죠. 고점 필드예요, 이게. 오스티나토 통과됐을 때 중간중간 견제 두 번 정도 날라와가지고 살짝 꼬이는 거를 이제 패에 있는 걸로 커버치긴 했는데 이거 이상 고점 필드가 나오나? 안 나올걸? 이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이 패왕 도레미에서는 이 이상의 고점 필드는 안 나올 겁니다. 이제 permission 두 번에다가 쿨리아도 나름 파괴 효과 있어요. 조건부 파괴 효과여서 좀 쓰기 어렵지만 조건부 파괴 효과 있고, 그리고 필드 전체 파괴 한 번. 이 정도 견제면은 어지간해서 못 뚫지 않을까? 이 특수락이 좀 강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만 가보도록 하죠.